안녕, 오늘은 신라의 멋진 왕 문무왕이 어떻게 삼국을 통일했는지 들려줄게. 과연 어떤 일이 있었을까? 칠 세기 약 천삼백 년 전 이야기야. 그때 한반도에는 고구려, 백제, 신라 세 나라가 있었어. 문무왕은 신라 제서른 대 왕이야. 그의 아버지는 김춘추, 즉 태종 무열왕이고, 문무왕은 우리나라 최초의 왕족 출신 왕이기도 해. 그때 세 나라는 서로 싸우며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 신라는 당나라와 손을 잡고 먼저 백제를 무너뜨렸어요. 육백육십 년. 그리고 문무왕 때 고구려까지 무너뜨리게 돼 육백육십팔 년. 이로써 삼국 가운데 두 나라인 백제와 고구려가 사라져. 그런데 큰 문제가 생겨. 당나라는 한반도를 신라에게 주겠다는 약속을 어기고 고구려 땅과 백제 땅에 자기의 나라를 세우려 해. 문무왕은 이를 가만히 두지 않고 화랑과 병사들을 이끌고 당나라 군대와 싸워. 신라는 당나라를 물리치고 마침내 한반도의 대부분을 차지해. 문무왕은 죽기 전 이렇게 말했대. 내가 죽으면 바다에 묻어달라. 용이 되어 신라를 지키겠다. 그래서 그는 동해의 바닷속에 묻혀 용의 대왕인 수중릉이 되었어. 문무왕 덕분에 신라는 오랜 전쟁 끝에 삼국을 하나로 통일할 수 있었어. 정말 대단한 왕이지. 퀴즈! 삼국을 통일한 신라의 왕은 누구일까? 일 번 김유신, 이 번 문무왕. 정답을 댓글에 남겨줘.